소장님, 오늘 옷 어디서 사셨어요?
그냥 보세요.
보세요? 쇼핑몰 어디예요?
아니요, 그냥 어머니 보시라고요. 안녕하세요. 어예진의 머니슈 어 머니 어예진 소장입니다. 최근 스포츠 브랜드 아디다스가 국내 오프라인 매장을 무려 팔십 퍼센트나 없앤다는 계획을 밝히면서 대리점주들과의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그 이유의 중심에는 온라인 판매 채널에 있는데요. 경쟁 브랜드 나이키는 이미 오래전에 오프라인 매장 다수를 정리했다고 합니다. 온라인 판매 채널이 얼마나 중요하길래 기존에 있던 매장들을 무려 절반 이상이나 없애야 하는 걸까요? 오늘은 이커머스, 온라인 판매 채널에 대한 A부터 Z까지 분석해 보겠습니다. 사실 아디다스와 국내 대리점주와의 갈등은 지난 이 년간 쭉 이어온 문제입니다. 적게는 십 년, 많게는 삼십 년 동안 매장을 운영해온 점주들로서는 날벼락 같은 통보가 아닐 수 없죠. 또 대리점 상당수가 최근 몇 년간 본사 정책에 따라 매장 확장 및 리모델링을 위해 거액을 투자했고 이미 코로나십구로 인해 큰 손실을 떠안고 있었기 때문에 그 충격은 더 컸습니다. 현재 점주들은 아디다스 점주협의회를 꾸려 분쟁 조정을 접수한 상태인데 정작 아디다스는 공정한 과정을 통해 진행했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디다스가 갑자기 이러한 결정을 내리게 된 계기는 무엇이었을까요? 그 이유는 디투씨, Direct to Consumer, 즉 소비자 직접 판매 전략에 있습니다. 말 그대로 기존 유통망 또는 중간 플랫폼을 통하지 않고 회사가 직접 소비자에게 물건을 홍보하고 판매하는 전략을 뜻하는데요. 좀 더 쉽게 이야기해보자면 내가 백 명의 사람에게 우리 물건을 대신 팔아주세요 하는 것보다 내가 나서서 자체적으로 판매하는 게 수익성 증가는 물론 소비자에게는 브랜드 신뢰도를 높일 수 있는 전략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미 나이키는 이천오 년 유통, 패션 기업 가운데 처음으로 직접 판매 전략을 도입해 지금까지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천십구 년에는 세계 최대 온라인 스토어인 아마존에서의 판매도 중단하면서 자사몰에 대한 판매를 높였습니다. 그 결과 디투씨 매출 비중은 이천십일 년 십육 퍼센트에서 이천이십 년 삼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며 약 두 배가 증가했습니다. 시작은 기존의 이익이 낮았던 점포를 정리하는 것이었고 이후 직영점과 온라인 스토어에 집중하는 다양한 전략을 펼쳤습니다. 디지털 플랫폼을 적극 이용한 멤버십과 프로모션으로 자사 온라인몰에 대한 소비 점유율을 높이고 나이키 라이브 등 소비자가 여러 활동을 체험할 수 있는 오프라인 직영점을 만들어 브랜드 파워를 점점 더 키워가고 있습니다. 나이키뿐만 아니라 요즘은 패션 유통업계를 중심으로 너도 나도 직접 판매 전략을 시행하고 있는데요.
과연 디투씨 전략이 완벽하기만 한 걸까요? 그건 아닙니다. 소비자에게 제품이 전달되기까지 모든 과정을 오롯이 기업 자체에서 책임져야 하는 부담이 따르고요. 가장 큰 문제로는 물류와 배송 등 공급망 관리에 대한 리스크까지 전부 감당해야 합니다. 최근에는 나이키도 국제적인 경기 침체로 지갑을 닫은 소비자들 때문에 과잉 재고 문제로 골머리를 앓았는데요. 그 해결책으로 과거 공급 물량을 줄였던 풋라커, 메이시스 등 도매 기업의 도움을 요청해 다시 일부 도매 기능을 복구시켰습니다. 대대적인 할인 판촉을 진행하며 마진폭을 크게 줄였지만 아직까지 백 퍼센트 회복된 상태는 아닙니다. 팬데믹이라는 특수한 상황 때문에 온라인 판매 채널은 꾸준한 성장세를 이어오다 엔데믹 이후 서서히 침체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예외도 있었는데요. 바로 패션 플랫폼입니다. 지난해 국내 패션 부문 온라인 쇼핑 거래액은 전년보다 삼 점 삼 퍼센트 상승한 약 오십조 원을 기록하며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특히 무신사, 에이블리, 지그재그 이 세 브랜드가 주목할 만합니다. 우선 이천일 년 패션 공유 커뮤니티에서 무진장 신발 사진이 많은 곳으로 시작했던 무신사는 이천억 원 이상 규모의 투자를 유치해 현재 기업 가치는 삼조 원대로 훌쩍 뛰었습니다. 또 여성 의류 중심인 에이블리는 올해 상반기 역대 최고 거래액과 매출을 경신하고 흑자 전환에 성공했죠. 과거에는 유행을 읽으려면 백화점으로 가서 직접 입어보고 사야 했지만 지금은 온라인으로도 충분히 트렌드를 읽을 수 있기 때문에 세 브랜드 모두 최신 유행하는 디자인을 빠르게 판매하며 국내 소비자들을 잠재적 단골 손님으로 만들 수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다양한 온라인 플랫폼이 계속 생기고 있고 그로 인해 경쟁이 과열된다면 장기적으로 살아남을 수 있는 온라인 플랫폼 기업은 과연 몇이나 될지 계속해서 지켜봐야 하는 부분입니다. 기업들이 온라인 판매 채널에 공을 들이는 이유는 이런 것도 있습니다. 간단히 말해 더 정밀한 호객행위가 가능하다는 건데요. 온라인 쇼핑을 하다 보면 어? 이거 내가 봤던 상품인데? 더 저렴한 상품이 있었네? 어? 이거 사려고 했는데 마침 할인 쿠폰을 주네? 하는 이런 상황들이 많으실 텐데요. 마치 누군가가 내 휴대폰을, 내 컴퓨터를 지켜보는 것 같죠. 이게 요즘 이커머스를 중심으로 더 정확하게 고객을 파악하고 공략하는 초개인화 전략이라는 겁니다. 그동안에는 에이아이와 빅데이터 기술을 활용해서 이름, 나이, 직업, 성별 등의 제공받은 개인정보, 그리고 구매 내역이나 주로 사용하는 에스엔에스와 웹사이트의 행동 데이터, 지리적 위치를 기반으로 개인화 마케팅을 해왔는데요. 초개인화는 개인화 전략 플러스 인터넷 검색 패턴, 장바구니 내역 등 취향이나 관심사 같은 구체적인 행동 패턴에 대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수집해 타겟인 고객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개인화가 고객 A에게는 A 전략을, B에게는 B 전략을 제안했다면 초개인화는 A, B, C, D, E, F, G 고객들에게 나도 모르는 내가 원하는 것, 즉 잠재적인 욕구 H, I, J, K, L, M, N, O, P를 앞서서 제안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는 패션 업계에서 큰 화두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패션 코디 엔진이나 비슷한 취향의 다른 사용자 데이터를 가지고 교차 추천 서비스를 하는 등 고도화된 알잘딱깔센, 알아서 잘 딱 깔끔하고 센스 있는 인공지능 서비스들이 우후죽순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외에도 패션 기업들은 가상으로 참여할 수 있는 메타버스 패션쇼 같이 독특한 시도를 통해 소비자들을 오프라인 구매보다 온라인 구매에 집중하게 만드는 굳히기 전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나이키, 아디다스 등 요즘 패션 유통업계들은 중간 플랫폼을 통하지 않은 디투씨를 도입해 온라인 판매 채널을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엔데믹 이후 온라인 판매 채널은 침체기를 맞았지만 무신사, 에이블리 등 패션 플랫폼 시장은 점점 성장하고 확장하고 있습니다. 기업들은 에이아이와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고객별 맞춤형 초개인화 전략을 사용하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고객들의 온라인 구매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온라인 판매 채널에 대한 이슈에 대해 짚어봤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고 나니 기업들이 왜 이렇게 온라인 플랫폼에 힘을 쏟는지 좀 감이 오시죠? 저는 다음 주에도 돈 되는 생활 속의 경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인 거 아시죠? 고맙습니다.